나 이 교회 안 다닐 거야. 이러고 등지고 있다가 그래도 무슨 일이 나면 항상 마음속으로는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나 이런 기도를 들어주세요. 그 진짜 정신없이 기도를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부평 월드교회에 다니는 김경혜입니다. 어, 제가 그 월드교회에서 현재 하고 있는 일은요, 결혼 이민자, 그 다음에 뭐 취업 이민자, 그 다음에 대학에 나가고 있는 외국인 유학생 등 여러 비자를 가지고서 한국에 와서 활동하는 분들에게 한국 문화를 가르치고 토픽 이런 그런 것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기 전에는 지역 아동센터에서 중학교, 뭐 초등학교 아이들 수학을 집중적으로 가르치는 사회복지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한 아동의 행동을 보고 제가 마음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 사랑이라는 아이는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였는데 어머니가 필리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제 사랑아 하고서는 같이 퇴근하면서 같이 집에를 가려고 데리러 왔는데 그때가 한 다섯 시 조금 못 됐어요. 근데 엄마를 보더니 막 심한 진짜 욕에 가까운 표정을 하면서 엄마를 멀리하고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교실로. 그러니까 그 엄마가 아니 깜짝 놀라서 그래서 어머니 미안합니다 하고 들어가서 아이를 데리고 왔더니 막 울면서 엄마한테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를 이제 돌려 보내드리고 그 사랑이한테 가서 제가 물었습니다. 너는 왜 엄마한테 그런 행동을 하니? 그랬더니 막 울면서 사람들이 우리 엄마, 엄마를 무시하는 행동이 자기 싫고 창피하다고. 그래서 왜 창피하냐 그랬더니 결혼한 지 십일 년이 됐는데 한국어를 제대로 못하고 어머니가 식당에 가서 일을 하고 하면 가족들도 그렇고 옆집에 아줌마들도 그렇고 엄마를 흉을 본다고. 그래서 그 얘기가 자기는 너무 싫고 자기가 걔는 거의 한국인에 가까운 정도의 외모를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엄마랑 같이 다니면 그 자기가 그 혼혈아라는 거, 그 다음에 자기 엄마가 외국인이고 아빠가 나이가 많고 이런 거를 아이가 벌써 사 학년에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싫다고. 그렇지만 자기는 엄마를 너무 사랑한다고. 그래서 그때 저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아이가 품행이 굉장히 좋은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어두운 방에 들어가서 혼자 사색을 하고 그림을 그리고 하는데, 아, 그때 그 광경이 떠오르면서 얘가 이런 이유로 아이의 상처가 있구나 해서 그 사회복지사를 하다가 다음 달에 그만두고 한국어 교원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그 남편 친구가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나 교회 좀 가게 좀 불러달라고. 스스로 이렇게 해서 교회를 다니다가 어느 마귀가 역사를 했는지 그 어떤 사건이 나서 제가 교회를 등지고 말았습니다. 나 이제 교회 안 다닐 거야. 이러고 등지고 있다가 그래도 무슨 일이 나면 항상 마음속으로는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나 이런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저희 아이가 일곱 살 때 유괴를 당했을 때도 그 진짜 정신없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기도를 막 하고 있는데 밖에서 저희 언니가 막 부르면서 아무개 찾았다고, 저희 아이 이름을 하면서 찾았다고 나가봤더니 정말 아이가 왔어요. 그래서 근데 그때도 아, 하나님이 내가 기도를 해서 들어주셨구나. 그것만 했지 그 다음에 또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해서 내가 잘나서 하나님이 이거 들어주신 거야. 그러니까 철따구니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흐르고 흐르고 그 다음에 안 되는 일은 없이 그냥 한 오십 대까지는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 뭐 교회 안 나가도 나는 이렇게 다 잘 들어줘. 그러니까 애들 말로 말하면 얼마나 얌체입니까? 자기가 필요할 때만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나 이야기 들어주세요. 내 얘기 들어주세요. 하나님이 들어주시면 저는 절대로 나쁜 짓 안 할 겁니다. 이렇게 얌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laughs> 하나님한테 나쁜 말로 사기친 겁니다. 멘토링 활동이 있었는데요. 미얀마 난민들, 그거를 접수를 받아서 갔더니 혼자서, 여자 혼자서 가족들을 다 놔두고 한국으로 난민 신청을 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남편이 버마 사건으로 연루돼서 사형을 당하고 그 산속에 아이들을 버려두고 자기가 어, 싱가포르나 그 인도네시아, 태국 이런 데를 떠돌다가 한국으로 난민하자라는 그 친구들이 있어서 난민 신청을 해서 왔대요. 그러면서 돈을 벌어서 한국에 아이들을 데리고 올 거다 하는데 그 사람은 이제 사회통합도 아니고 난민이니까 제가 네가 이렇게 외로우면 우리 교회 한번 나와볼래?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교회요? 이러더니 이제 그쪽 버마는 교회보다는 뭐 불교 쪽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네가 이렇게 외로울 때 기도하면 이루어질 수 있어. 근데 저도 남을 위해서 기도한 적은 없거든요. 제 자신이 힘들 때는 아이고 하나님 나 이렇게 들려주세요. 뭐 하게, 하게 해주세요 하고 이런 기도는 했지만 진심으로 한 적은 없는데, 제가 무슨 배짱으로 너 교회에 나오면 네 고민을 다 말할 수 있고 마음이 편해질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멘토링 활동을 할 때 한국어도 가르쳐주고 한국 문화도 가르쳐주면서 마칠 때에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오늘은 이렇게 이해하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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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했는데 참 감사합니다. 이 외로운 사람에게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주세요. 저도 할 줄 모르는 기도를 그냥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이 학생이 그 갑자기 일을 하다가 배가 아파서 응급실에 갔다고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멘토니까. 그래서 어, 그러라고. 그래서 병원을 달려갔더니 입원을 했는데 담석증인데 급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해를 시켜놓고 그 다음날 다시 또 갔더니 막 울면서 자기 수술을 안 시켜준다고. 선생님, 나 돈이 없어서 수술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아보고 올 테니까 걱정 마라. 돈이 없으면 내가라도 내줄게. 이제 그렇게 큰 소리를 해놓고 의사를 만났더니 간 수치가 높아서 그 결석 수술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와서 이제 이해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걱정 마라. 내가 해줄게. 그렇게 하고서는 있었는데 저를 손을 꼭 잡더니 밖으로 나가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말해라 그랬더니 밖에 나가서 할 얘기라고 나갔더니 자기를 기도하는 곳으로 좀 데려다 달래요. 근데 그 일산병원에 지하에 기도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리고 가서 너도 기도를 해라. 나도 기도를 할게. 그러면서 제가 그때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남을 위해서 그렇게 울면서 기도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사람을 꼭 그 낫게 해달라고, 수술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 수치가 빨리 내려가게 해달라고 하면서 저도 무슨 정신에 그렇게 그 제 마음속으로 한 기도가 아니고 입으로 통성해서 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와서 그 다음날 제가 다시 그 수술하는 거는 못 보고 베트남으로 이박 삼일 또 갈 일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하나님께서는 진짜 그 기도를 들어주셔갖고요. 제가 없었어도 제가 부탁하고 간 사람을 통해서 병원비도 해결해 주셨고 수술도 잘 했는데 그 친구가 돌덩어리 이만한 거를 몇 개를 병에 담아가지고 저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이제 퇴원을 하고 집에 데려다 주고 했는데, 더 역사적인 사실은요, 제가 두서없이 말하지만 그 친구가 그쪽 교회를 나가면서 퇴원하고 일주일 만에 저를 집으로 초대하면서 교회 목사님도 초대를 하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다 초대해서 그때서부터 그 친구는 정말 영혼을 구원받아서 그 김포에서 어떤 어떤 교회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저도 모르게 그때는 학생들을 하나님께 전도한다라는 개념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해 주셔서 얘 경혜야, 너는 뭐 이렇게 이렇게 전도를 해라 하신 게 아니고 스폰지에 물이 젖듯이 저를 깨닫지 못하는 이 미련한 저를 사랑으로서 길을 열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글을 가르치면서 이 사람뿐만이 아니고 여러 사람들을 제가 자신하건대 그 교회를 나가서 구원의 그 힘을 얻도록, 구원을 얻도록 인도해주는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한국어 공부를 언제까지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저한테 속된 말로 야, 이년아, 그렇게 살다가 가라 이랬습니다. 예전에 놀던 친구들이 야, 우리 오늘 공 치러 가자, 뭐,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러면서 그런 사치스러운 생활을 줄곧 유혹에 전화가 오고 할 때에 나 이제 그런 거 안 해. 나는 외국인들 이거 한국어 가르치려면 교재도 만들어야 되고 학생 하나하나를 다 성향을 파악해서 지도안을 해야 돼. 그랬더니 마지막으로 통화한 친구가 너 그렇게 살다 죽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친구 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나는 이 일이 참 즐거워. 한국어 그냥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학생들한테 하나하나 아, 이 사람은 발음이 안 좋아? 그러면 읽기를 많이 시키는데요. 그 읽기를 저는 시편을 통해서 읽힙니다. 무슨 말인지 몰라요 하면 그냥 읽어. 발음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읽어. 그러다가 이제 음, 이것은 뭐 감옥이야. 이것은 이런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한국어 어휘도 가르쳐 주고요. 그 한국 문화도 가르쳐 주고 이러면서 정말 끝없는 행복을 느낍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력이 없어지는 노망이 들기 전까지는 <laughs> 정년, 정년퇴임이 없다는 듯이 어디 가서나 한국어를 가르치려고 합니다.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도 가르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 경험으로 봐서는요, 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많이 한다 그래서 전도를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용기가 있어서 노상전도를 하는 것도 좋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전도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시작은 나 한국어 교훈을 할 거야. 시작을 해서 한국어 교훈을 하면서 학생들하고 교류를 하다 보니까 선생님 나 기도해 주세요 해서 그 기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거기에 용기를 얻어서 어? 이래? 그러면 이렇게 하니까 이루어지는구나 하면서 의심치 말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나 이런 일을 하려고 합니다. 나 좀 도와주십시오 하면 그 결, 결과가 아주 참 좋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주 작은 일이라도 용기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랬습니다. 야, 너 육십이 다 돼가는 나이에 무슨 공부를 해서 뭐를 하려고? 아닙니다. 저는 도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래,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을 읽어도 잘 뜻도 안 들어오고 하는데도 열 번도 읽고 스무 번도 읽으면서 내가 이 사람한테 이런 말씀을 전해줘야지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한테 매일 그럽니다. 저는 나는 할 수 있다. I can do it 알지? 하면서 나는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너도 할 수 있고 너도 할 수 있어. 용기를 내봐. 그리고 믿어. 하나님을 믿어. 의심치 마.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부족한 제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